자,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를 그냥 찝은 건데, 문제는 백이 여기를 두지 않고 그냥 이쪽을 잇는다는 거죠. 그러면은 뭔가 좀 모양이 방금 전에 봤던 것과 같이 가만히 도망을 가도 결국 여긴 수상전이 찔려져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, 흑이 이미 져 있죠. 네, 메꿨을 때 뭐 메꿔줄 필요도 없고 나가겠지만, 자, 이거는 좀 많이 어려워진, 네, 그런 수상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뭔가 좀 타격 방향이 조금 약간 아쉬웠던 것이 아닌가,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이쪽을 타격을 해가지고 뭔가 좀 잡아보는 것을 구상을 한번쯤은 해볼 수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를 다 메꿔서 아예 이 수상전을 이제 대비를 하겠다는 거죠. 네. 자, 근데 문제는 따내고, 예, 이제 반대쪽을 뭔가 이어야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메꿨을 때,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이거는 근데 또 뭐가 나오네. 이렇게 해서 이건 한 수 늘어진 패가 나옵니다. 야, 신기합니다. 이거를 백이 늘면은 먹여쳐서 단패예요.